MBN 초대형 서바이벌 보이스킹.
소리의 압축성이 좀 달라요. 그걸로 이제 임찬님의 그 마음을 이제 꽉꽉 눌러주지 않을까.
이번 무대는 성악가 구본수의 무대입니다.
임찬 씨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와, 이거 진짜 잘못하면은 진짜 질 수도 있겠다.
구본수는
무조건.
임찬과 2라운드에서 1대1 지목 너 나와 하나는 살고 하나는
일단은
감성의 끝판왕 아니에요.
죽는
네?
고독에 떨고 있는 가시나무새
지옥의 1대1 데스매치에 임찬과 함께 무대에 올랐는데요.
달이 떠도 그대는 모르리라.
구본수는
없는 이 몸을 나를 수 없네,
저는 소리의 압축성이 다르다. 그걸로 임찬님의 마음을 누르겠다고 밝혔습니다.
나를 수 없네. 외롭게 떨고 있는 가시나무새 서글픈
구본수가 선곡한 노래는 패티김의 가시나무새를 선곡해서 울림 있는 목소리를 선보였는데요. 성악가 구본수의 동굴 같은 보이스, 그 매력에 청중평가단 역시 푹 빠졌나 봅니다.
가시나무새 전설을
임찬과 동점인 265점을 확보하였습니다.
한숨이 서리 되어 가시나무새 외롭게 떨고 있는 가시나무새 가시나무새 어둠이 안개처럼 흐르는 밤에 한 바람이 내린 가지 위에 환상의 나의
킹메이커들과 점수를 합친 결과 최종 점수 임찬이 913점, 구본수가 915점, 2점 차이로 성악가 구본수가 다음 3라운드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청주평가단 결과를 공개합니다.
성악가 구본수는 특유한 동굴 보이스의 매력에 다음 3라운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더욱 기대가 됩니다.
가시나무새 전설을 가시나무새 가시나무새 그대 곁에 가고파도
근데 이게 좀 여심을 많이 이렇게 좀 이렇게 흔들었을 것 같아요.
목소리를 깔아내.
아, 목이 아파가지고요.
아, 그래요?
나무새 님 찾아 나를 수 없네.
나를 그대 곁에 한숨이 서리 되어 눈물 흘려도 황혼이 방울 흘려도 님 찾아 나를 수 없네. 찬바람이 슬 내린 가지 위에.
점수는요 265점. 네, 동점입니다. 동점.
가요 발성과 성악 발성을 한올하시니까 정말 천상이에요. 너무 오늘 행복하고요. 계속 듣고 싶을 정도로 깊은 울림을 주셨어요. 창법이 탄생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정말 구본수 씨처럼 멋진 분과 함께 하게 돼요. 정말 멋진 노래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7분의 우리 킹메이커 구본수 씨가 임찬님을 어느 대결보다 일단 빨리 총점이 궁금해지네요. 바로 공개합니다. 청주 구본수님은 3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야, 구본수님은 3라운드 진출이 확정됐습니다. 네, 정말 훌륭한 무대였습니다. 두 승리자입니다. 도전자에게 큰 박수 주십시오.
그만큼 저희의 대결이 정말 박빙이었고, 아 진짜 이렇게 붙어볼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너무 너무 진짜 이 순간이 진짜 너무 참 감사합니다.
나는 동점이었고요. 그렇죠? 648점이 되어 있어서 913점이고요. 3라운드 진출 주인공은 구본수! 3라운드 진출 주인공은 구본수!